예배를 위해서 총무협의회 회장 성현 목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진리를 바로 전하고 지키라 하셨지만 이 땅에 이슬람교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내지 못한 저희의 부족함, 믿음과 무능을 고백합니다.
선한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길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랬더라. 종로구청장이 칠 대 종단 대표들을 초청했습니다. 우리 종로가 정치 일번지, 또 기독교 정치 일번지입니다. 그래서 종로구청장이 탑골공원 성역화 작업을 위해서 치지 않는다. 그랬더니 다른 종교 갖고 있는 분들이 그냥 묻더라고요. 어, 탑골공원의 성역화 작업, 탑골공원이 이제 우리 삼일운동, 어, 만세운동의 시작이잖아요. 그때 다툼이 없다는 거예요. 싸우지 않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하다. 세상 다른 어, 국가에서 볼 때 대한민국이 참 이상한 나라다. 종교도 많고 신앙심도 좋은데 다투지 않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한 걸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때 말을 했습니다. 기독교는 다투는 종교가 아니고 이슬람 전도는 쉽지 않잖아요. 목숨을 걸고 해야 되잖아요. 이거 하지도 않으면서 뒤에서 비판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래서 요새 팽이를 했습니다, 제가. 정말 좋은 시간입니다. 한국 최고의 이슬람 대책, 이런 뭐 더 말할 수가 뭐 다른 말이 필요 없는 분이거든요. 이분에게 직접 이 이슬람 대책 세미나의 강의를 듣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이 귀한 일을 주관하고 애쓰는 우리 최바울 목사님과 그 모든 선교 단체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우리 최바울 선교사님은 중동 아시아 선교사이시며 또 서울대, 고려대, 아세아 연합대 최바울 선교사님 나오셔서 이슬람 이데올로기와 현상에 대해서 어, 세미나를 여러분에게 전하겠습니다.
저는 사실은 대학교 때부터 중동 이슬람 공부를 했고 제 그쪽 전공입니다. 이제 우리 한국 선교사님들이 이슬람을 비교적 잘 아는 겁니다. 우리 한국인들은 이슬람권에서 현장에서 살면서 사역하니까.
선지자는 태어나서 나중에 택함을 받는다.
쓰임받은 메시아는 창세전부터 오시리라고 하신 그분이시다. 남편들아 아내가 말을 듣지 않거든 침실로 데리고 와서 불타라. 삼십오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자는 남자보다 열등하게 창조되었느니라. 그러니 개가 있고 동물, 여자가 있고 사람이 있고 수준이 이렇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개를 패듯이 가끔 얘도 패야 된다. 그러니까 뭐 무식한 거죠. 그래서 이슬람 근본주의 지하드의 둥지가 된 거예요. 요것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이슬람 상황 자체가 문제가 아니에요. 만들어 놓은 쿠란 읽으라 하면서 갖고 와서 피면서 알라의 명령 지하드를 돌려보내야 됩니다. 이게 문제예요. 쿠란 못 읽게 하고 이맘도 쿠란 별로 안 가르쳐주고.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포텐셜 잠재적으로 테러리스트의 온상이 된다.
어, 오늘 이슬람 대책 세미나에 참석하신 모든 분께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
귀한 세미나에 저희들 나와 많은 것을 듣고 또 나갔습니다. 정말 저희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네, 감사합니다.